자, 봅시다. 자, 도형이 나왔네. 도형을 좀 먼저 그려봐야 되겠죠. 여기 삼각형, 이등변 삼각형 좀 그려주고, 요가 A, 요가 B, 요가 C. 여기 길이, 여기 길이 같대요. 그럼 여기를 알파라고 뒀고 요 놈을 베타라고 뒀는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요 밑각이 서로 같다. 그러면 습관이 돼야 될 건 삼각형 세 내각의 합이 180이다 라는 걸 습관을 좀 잡았으면 합니다.
180.
그러면 딱 때마침 한 문자로 통일할 기회를 얻은 거죠. 우리는 알파를 질문하고 있으니까 누구를 지우면 되겠다.
베타.
그래서 이 베타는 왜 이렇게 더럽냐? 이 베타는 파이 빼기 알파 맞나? 그러면 베타는 2분의 파이 빼기 2분의 알파 맞습니까? 그럼 이걸 대입하게 되면 요 베타 자리에 2분의 파이 빼기 2분의 알파를 대입하게 되면 조금 더러워지긴 하네. 2분의 알파 값이 나오겠네? 그럼 결국 반배각 공식 쓰라는 얘기 아니겠어? 그 단원이야? 맞네. 어때 얘가? 그럼 이거는 바뀌어 안 바뀌어?
바뀌어요.
바뀌고 2분의 알파 그대로 쓰고 제2 4분면각이니까 부호는 플러스. 요걸 얻게 됐고 요걸 찾아라란 얘기는 배각 공식 외워라잉. 외우고 있나? 2 곱하기 2분의 알파, 이거 코사인 알파는 이렇게 못 외우나? 까먹었나? 외워라 제발. 코사인 제곱 2분의 알파 빼기 사인 제곱 2분의 알파. 알았어? 반각 공식도 배각 공식도 다 찾아서 필기해라. 외워라잉. 자, 그래서 우리는 이걸 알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번에는 요거를 1 빼기 코사인 제곱 대입해서 2 코사인 제곱 2분의 알파 빼기 1로 바꿉시다. 그럼 요거는 2 곱하기 25분의 16 빼기 1이라서 25분의 7이 <clears throat> 최종답이 되겠네. 이해하셨습니까? 발상 또한 중요하다. 자, 그 다음 여기는 도형이 그려져 있고 길이 표시돼 있고 그 다음 2분의 파이 뭐 직각삼각형, 그 다음 여기 알파, 여기 베타, 그리고 알파에 대한 삼각비 줬죠. 어? 그럼 개꿀딱 아닌가? 여기 직각삼각형에서 변의 길이들 다 표현할 수 있겠죠. 여기가 딱 5분의 3 피타고라스. 됐어? 그 다음 알파에 대한 삼각비를 알고 있으면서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를 했다라는 것은 또 베타에 대한 삼각비를 줬다라고 생각해야 되겠어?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는 탄젠트 알파를 찾아오는 게 맞겠네요. 그럼 굳이 뭐 그림도 이쁘게 도와준 겸 바로 써버리면 되겠네. 그럼 얘는 탄젠트의 덧셈 정리. 이건 외우지.
네.
뭐야?
1 마이너스
1 마이너스 탄젠트
알파 곱하기 탄젠트 베타 분의 탄젠트 알파 더하기 탄젠트 베타.
분의 그게 몇이다?
마이너스 7.
우린 탄젠트 알파 값을 알고 탄젠트 베타를 찾는 게 목적이니까. 그래서 요거를 잠깐만 P라고 할게요. 잠깐만 P라 할게. 그럼 1 마이너스 3분의 4P 분의 3분의 4 플러스 P 그게 마이너스 7이고 그냥 양변에 이거 곱해봅시다. 1 빼기 3분의 4P 곱해보자. 그럼 3분의 4 플러스 P는 마이너스 7 플러스 3분의 28P가 되고 P 이거 3 곱하자 그냥. 4 플러스 3P는 마이너스 21 플러스 28P 넘기고 넘기면 25는 25P. 아, P는 뭐네?
1.
탄젠트 베타는 뭐네?
1.
40 베타는 45도네? 그것 또한 알 수 있겠네? 아, 그럼 직각삼각형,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네?
5.
맞죠?
네.
요거가 45도니까.
네.
그럼 여기 5, 여기가 5, 여기는 루트 2.
5 루트
요렇게 할 수 있겠네. 그러면 우린 베타 뭐야? BD를 찾는 게 목적입니다. BD를 찾는 게 목적이에요. 그러면 마지막까지 귀찮게 하는 거네. 마지막 마무리 어떻게 하겠어?
코사인 법칙.
코사인 법칙. 알파 플러스 베타의 삼각비를 알잖아, 맞지? 이건 좀 센스가 있어야겠지. 다시 한번 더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덧셈 정리 쓰지 말고 우린 알파 플러스 베타에 대한 삼각비를 안다 모른다?
알아요.
안다. 됐지? 그래서 요 탄젠트 다시 시작을 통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의 삼각비를 찾아보자. 알파 플러스 베타는 둔각인가 보다, 맞죠? 왜? 탄젠트가 마이너스가 나왔으니까. 그래서 다시 시작. 그래서 여기 알파 플러스 베타로 딱 쓰되 우린 부호를 알고 있다. 삼각비들의 요가 1, 요가 7. 그래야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7 나오겠지. 피타고라스. 이거에 의해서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는 루트 50분의 1.
네.
잘 모르겠어?
마이너스.
알지 알지. 이었지?
네.
그래서 이거는 마이너스 5 루트 2분의 1로만 씁시다. 왜 찾아왔다고?
코사인 법칙.
코사인 법칙 쓰려고. 그럼 코사인 법칙 마무리. BD의 제곱은 5루트 2의 제곱 다음 3의 제곱 2 곱하기 5루트 2 곱하기 3 곱하기 코사인 이거 분의 1. 그럼 개꿀. 5루트 2 약분되고 부호도 플러스로 바뀌고 그럼 59 플러스 6이 되는 거니까 65가 되고 그래서 BD의 길이는 어렵지 않게 찾을 수가 있다. 이해가셨습니까?
네.
좋아요.
자, 그 다음 요놈 우함수네. 딱 대칭성을 생각하게끔 그림이 주어진 것 같죠?
네.
딱 여기 y축 위에 있는 점 C라는 점에서 그은 거야? 아니지? 요 대칭점에 이게 y축 대칭인 두 점에서 그었으니까 이 접선들도 y축 대칭 관계 맞습니까?
네.
그럼 거기에 A라는 점에서의 접선과 B라는 점에서의 접선 이 만나는 점이 무조건 y축 위에 있는 것도 알 수가 있고, 지금 주어진 각을 여기 각을 30도를 줌에 따라서 이젠 도형 문제로 바뀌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
그럼 먼저 접선을 찾아서 C 좌표를 표현해 보려고 해. 그래야 길이가 설정될 것 같았거든. 도형이 이 삼각형 도형의 길이가 그래야 도형의 길이가 표현될 것 같다고. T로 말이야. 맞지?
네.
자, 그러면 접선의 시작은 뭐야?
접점.
T, T제곱. 이거 한 개만 찾아오면 되겠죠? 접점은 이거, 접선의 기울기는 2t, f prime t.
2T.
그래서 y는 2t에다가 플러스, 그래서 y는 2tx 빼기, 그래서 c의 좌표는 뭐다?
X 빼기 T. T제곱. T제곱.
0, 아, 너무 복잡다.
마이너스 T제곱.
그러면 여기 점의 좌표는 0, 마이너스 t제곱이 되고, 여기 점의 좌표는 t, t제곱이 되고, 여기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t, t제곱이 된다. 그럼 삼각형에서 요 길이가 어떻게 설정됐고?
2T.
2t. 요 길이가 어떻게 설정됐고?
2T제곱.
2t 제곱을 설정됐고, 그걸 이제 따로 빡 빼와서 이제 도형 문제라고 분명 예상했었어. 도형 문제일 것이니까 여기다 표현하겠습니다. 이등변 삼각형, 여기 길이가 2t, 여기 높이라고 하죠. 높이가 2t 제곱. 그럼 우리가 찾아야 될 것은 요 AB 길이 찾기. 그럼 여기 각을 30도란 걸 이용해서 말입니다.
네.
여기가 30도니까 여기는 75, 75.
네.
특수가 아니지 아쉽게도. 아, 굳이 덧셈정리 쓸 필요도 없지. 그냥 바로 여기서 뭐 하려고?
사인 법칙.
코사인 법칙. 무슨 법칙?
코사인.
이 길이 이 길이 같으니까 우리 남은 이제 표현할 건 이것만 표현하면 되겠다. 그래서 이제 피타고라스 써야겠다. 오케이? 목적을 조금 단계 나눠 생각한 거야.
네.
그럼 요 길이가 2t제곱, 여기 거리가 t, 여기 거리는 피타고라스 루트 4t 4제곱 플러스, 그래서 시작.
루트 4t 4제곱. T제곱.
아, 이건 좀 빼내고 할까? t제곱 나가지요.
네.
그럼 t 루트 4t제곱 플러스 1.
4 플러스 1.
마.
아, 네.
됐어. 코사인 법칙 시작. 요놈의 제곱은 4t 제곱은 요놈 제곱.
T제곱.
괜히 했네. 4t 4제곱 플러스 t제곱.
T 4제곱.
그래, 이게 낫죠. 아니면 이런 발상 써볼까? 코사인 법칙 쓰려고 하니까 좀 귀찮거든? 이런 발상 써볼까? 넓이, 넓이. 밑변 곱하기 높이가 있어 없어?
있어.
밑변 곱하기 높이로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, 이렇게 넓이를 어떻게?
나. 그 사인 4
2분의 1 곱하기 요놈 곱하기 요놈 곱하기 사인 30도. 어때? 어떤 발상인지 알겠어? 그럼 2분의 1 곱하기 요놈의 제곱이 되겠죠. 그럼 4t 4제곱 플러스 t제곱, 그 다음 곱하기 사인 30.
2분의 1
그럼 양변에 이거 이거 지워주고 이것도 t제곱으로 묶어내면 2t, 4t제곱 플러스 1 곱하기 2분의 1이 되겠지?
1
그러면 t는 0이 아니니까 나눠도 되겠지요?
1
예. 그럼 양변에 2를 곱한다면 8t는 4t제곱 플러스 1이 된다. 이게 훨씬 간단하네. 그럼 4t제곱 빼기 8t 플러스 1은 0이고, 그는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그냥 있으면 t는 4분의 4 풀마루트 16 빼기 4. 맞습니까? 근데 둘 다 양수가 나오네요. 둘 다 양수가 나오네. T가 4분의 4 플러스
2 루트 3 3
2루트 3 이렇게 하자. 루트 12 이거나 t는 4분의 4 빼기 루트 10이거나 둘 다 양수 맞아 안 맞아?
맞아.
안 걸러지는디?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안 걸러지는데? t값이 두 개 나오는데? 빨리 한 개 걸러야 될 것 같은데? 뭐 보기만 보면은 뭐 답은 쉽게 나올 것 같긴 하지만 왜 두 개 나올까? 빨리 생각해봐라. 뭐가 문제일까?
두 점에서 그었으니까.
두 점에서 그었을 거니까.
네.
그래서 뭐?
어차피 길이라서 뭐가 큰지 안 중요한 거야.
길이니까. 뭐가 큰지 안 중요하다니 뭔 소리야.
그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면 되니까.
큰 거에 작은 걸 뺀다는 게 무슨 말이야. 지금 t값 찾았는데.
아, 아, 그런,
T가 양수다. T값 찾은 거잖아 인간아.
아,
뭔 소리야. 아마도 지금 당장 안 걸러진다는 것은 둔각 예각 문제겠죠.
음,
그 문제겠죠. 예각 삼각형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? 맞아?
네, 아,
예각 삼각형이 돼야 되잖아. 그러면 아마 이렇게까지 한다고? 예각 삼각형이 돼야 되잖아. 아, 이렇게까지 한다고? 예각, 내가 뭘 착각하고 있을까? T가 이거가 안 되는 이유가 뭘까? 왜 그럴까? 뭐가 문제일까? 예각임을 먼저 써야 될까?
그래, 뭐 한 개는 뭐 둔각 삼각형이겠지 뭐. 한번 이렇게 걸러봅시다. 이건 답지를 좀 한번 봐라. 알겠지? 바로 답지 봐라. 여기각이 예각이어야 되겠죠? 예각 삼각형이 돼야 되겠지? 그래서 예각 삼각형임을 쓰는 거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여기에 사인이 들어왔죠. 사인 30이 들어왔지. 근데 사인 150도 들어올 수 있잖아. 뭔 말인지 알겠어? 사인 150도 얘랑 같아 안 같아?
같아요.
같으니까 그걸 좀 고려할 것 같습니다. 딱히 더 효율적인 방법이 생각 안 나서 괴롭네요. 아, 좀 그러네. 아, 오케이. 예각임을 쓰겠습니다. 예각 삼각형이려면, 여기가 예각 삼각형이려면 요 길이에, 여기가 예각이려면 말입니다. 요 길이의 제곱이 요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보다도 작아야 됩니다. 둔각이라고 하면, 그 각이 둔각이라고 하면 요 길이의 제곱이 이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보다도 커야 돼요. 알겠습니까? 그래서 요 길이의 제곱 4t의 제곱이, 요 길이의 제곱이 이거 제곱, 요 길이 아까 요거였거든요. 요거의 제곱의 합 8t 4제곱 플러스 2t 제곱보다도 뭐 해야 된다? 작다. 작아야 된다. 예각이니까. 그래서 8t 4제곱 빼기 2t 제곱은 0보단 크다. 그럼 양변에 2t 4제곱 날려도 되겠지? 2t 제곱 날려도 되겠지? 양수니까. 그럼 얘는 사이값이야, 작자 크기야?
작작
이해 갔어 안 갔어? T는 2분의 1보다 커야 됩니다. 라는 게 나오겠네요. 아, 이렇게까지 한다고? 꼭 바래. 얘 몇 점 몇이에요?
3점.
3점 뭐뭐지. 그럼 얘 몇 점 몇이야?
0점.
0점 뭐뭐지. 0.5에 4로 나누면 무조건 0.5보단 작겠죠? 그래서 이건 안 된다. 우리 0.5보다 큰 답을 원하는 거니까. 됐나? 그래서 따라서 t는 4분의 4 플러스 2루트 3으로 인정을 하고요. 즉 2분의 2 플러스 루트 3으로 인정할 거고요. 우리는 AB 길이 찾는 게 목적이었습니다. 그래서 2t가 답이 됩니다.